XC 충북 제천경찰서의 사기 혐의로 체포된 래퍼 마이크로닷, 본명 신재호 이십오, 의 부모 신모, 육십일, 씨 부부가 팔 일 귀국해 제천경찰서로 압송됐다. 이들은 경찰서에 들어서며 죄송합니다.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습니다는 짧은 한마디만 남기고 돌아섰다. 신모 씨 부부는 뉴질랜드 오클랜드에서 출발한 항공편을 이용해 이날 오후 일곱 시 삼십 분경 한국에 도착했다. 지난해 십일월 피해자들의 목소리가 각종 언론을 통해 공개된 지 다섯 개월여 만이다. 이들은 변호사를 통해 최근 경찰에 자진 입국 의사를 밝혔다. 경찰은 인천국제공항에서 이들의 신병을 확보하고 오후 열 시 삼십 분경 제천경찰서로 압송했다. 경찰은 시간이 늦은 만큼 구 일부터 본격적인 조사에 나설 예정이다. 마이크로닷 부모 사기 사건은 연예인 가족의 채무를 폭로하는 빚투 논란의 시발점이 됐다. 지난해 십일월 인터넷 커뮤니티와 청와대 국민청원 등의 이십 년 전 제천에서 목장을 운영한 마이크로닷 부모가 친척과 이웃 등에게 수십억 원대의 거액을 빌려 뉴질랜드로 야반도주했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마이크로닷은 사실무근이라며 부인했으나 피해자들의 증언과 당시 신문기사 등이 공개되면서 피해자만 십여 명, 피해 금액은 당시 돈 육억 원 상당으로 추정됐다. 신씨 부부는 천구백구십팔 년 오월 뉴질랜드로 출국해 기소중지 조처가 내려졌다. 경찰은 논란이 일자 인터폴에 신씨 부부에 대한 적색 수배를 신청했고, 인터폴은 지난해 십이월 십이일 뉴질랜드에 거주하던 신씨 부부에 대한 적색 수배를 발부했다. 한편 마이크로닷은 출연 중이던 모든 방송에서 하차한 뒤 현재까지 외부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다. 슬래시 김진선 기자 세스터 골뱅이 씨데일리 컴.